네, 안녕하십니까. 공중정원입니다. 어, 오늘부터, 아니, 오늘부터, 네. 지금 할 강좌는 스퀘어원 큐브 강좌가 되겠습니다. 어, 스퀘어원 오늘 이번 강좌로서 끝을 맺게 될 거고요. 음, 일단 맞춰가면서 천천히 복습을 해보도록 하죠. 지금 제가 일단 육면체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죠. 지금 제가 이게 큐브를 어떤 화면으로 보고 있냐면 제 핸드폰 화면으로 보고 있어요. 네, 상당히 <laughs> 힘듭니다. 왜 힘드냐면은 조각 자체가 안 보여요. 해주고 이 밑면 두 개 바꿔주는 공식이 있죠. 슬래시 이렇게 이 부분을 여기로 올려야 되는 거니까 이쪽으로 가고 뒤쪽으로 보내주고선 맞게 되죠. 어, 지금 이 두 부분이 바뀌게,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 나오죠. 이런 식으로 이 부분만 정리가 안 된 상황으로 나오셨을 겁니다. 네, 일단 확인을 해보고요. 네, 첫 번째 상황입니다. 어, 어, 사실상 이 부분도 공식이 하나예요. 공식이 하나인데 이 두 부분을 바꿔주는 상황이죠. 두 부분 바꿔주고 이 두 부분을 바꿔주는 공식입니다. 이 두 부분 바뀌고 아래에서 두 부분이 바뀌는 것을 응용하셔서 강조했어요. 응용하셔서 밑부분을 맞춰주는 겁니다. 이 두 부분과 이 두 부분이 바뀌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두 개 뒤로 이렇게 가게 두시고 마이너스 이 슬래시 삼 컴마 영 슬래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컴마 마이너스 일 슬래시 마이너스 이 일 슬래시 맞게 되죠. 두 부분이 바뀌게 됐죠. 자, 근데 이런 식으로 요 두 부분과 요 두 부분 바꿔주는 상황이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 이제 가끔 가다가 어, 이런 걸 좀 응용하시는 걸 힘들어 하시는 분이 계세요. 그럴 때를 위해서 약간 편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여러분들 하시다 보면은 대충 이런 식으로 섞여 있을 거예요. 뭐 이런 식으로. 그쵸? 그쵸? 뭐 어떻게 돼 있는지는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, 자, 보시면은, 자, 이 두 개를 바꿔주고 해주면은 맞으니까 초록색이 여기로 가고 빨간색과 초록색 조각이 여기 있으니까 두 개가 바뀌면 되겠죠. 즉 아래에서 공식을 두 번 써주면 되고요. 위에서도 이렇게 두 개 바꿔주면 주황색 맞고 빨간색이 여기로 가니까 빨강과 파랑 여기 두 개를 바꿔주면 맞게 되죠. 이런 식으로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서 하시는 건데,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편법 아닌 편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음, 이 부분 잘 이해가 못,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편법 알려드리는데, 이 밑면만 보고 맞춰줍시다. 파란색 여기 있죠. 이 두 개를 바꿔주시게 되면요, 파란색 조각 여기로 가기 때문에 두 개를 바꿔줘야 되는 상황이 나옵니다. 이런 상황은 공식이 조금 길어요. 그렇기 때문에 비추드린 바고 두 분 해주면은 초록색 조각 여기로 가니까 두 개 바꿔주는 상황이 나오죠. 자, 일단 윗면은 신경 쓰지 마시고 그 두 부분만 한번 봐봅시다. 응? 아, 공식 설명을 안 드렸구나. 대충 뭐 아무렇게나 두시고 아무렇게나 두셔도 상관없고, 두 분 바꿔주는 공식은 두 부분과 이 두 부분을 바꿔주는 공식이에요. 근데 윗면 신경 안 쓰고 아랫면만 맞춰주는 겁니다. 일단 윗면 신경 쓰지 마시고 아랫면만 맞춰줍시다. 두 부분 바뀌어야 되죠? 그러면 아랫면이 전부 다 맞았습니다. 이제 그 다음에 윗면을 신경 써주는 겁니다. 두 번 바뀌고 두 번 바뀌어주면은 맞게 되겠죠? 자, 주황 조각이 여기로 가니까 주황, 파랑 조각 바꿔주게 되면 큐브가 맞는 그런 상황이죠. 공식을 써줍니다. 자, 이거 한 번 바꿔주면 되고 이것도 한 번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두 개 뒤로 이렇게 두 개 도시고 놓으시고 공식 써줍니다.
됐죠? 네. 근데 가끔가다 이렇게 못 맞추는 경우가 생겨요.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입니다. 자, 한번 초록색 조각 맞았네요. 자, 한번 볼까요? 이 두 부분을 받게 되면 맞게 되죠. 그쵸? 한번 공식 한 번만 써주면 맞게 됩니다. 그러나 밑부분은 한 번 바꿔주고 두 번 바꿔줘야 돼요. 일단 밑면 한번 맞춰볼게요. 이 두 개를 바꿔줘야겠죠? 자, 밑면이 맞았는데 이 두 부분이 바뀌어져 있습니다. 이 두 부분만 바꿔주는 공식이 있긴 한데 너무 길어요. 지금 영상 밑에 이렇게 자막으로 넣을 거거든요. 공식이 상당히 깁니다. 이, 근데 제가 알려드린 공식은 이 두 부분과 이 두 부분을 같이 바꿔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두 부분만 바꿔주는 공식은 이렇게 밑에 공식이 있는데 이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스킵을 하고 좀 쉬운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나마 공식이 좀 짧은. 자, 이런 상황일 때 어떻게 하느냐. 이 두 부분을 바꿔주지 말고 이렇게 두 부분을 바꿔줍니다. 이유는 설명드리겠습니다. 두 부분을 바꿔줍니다. 안 맞춰진 거 하나랑 맞춰진 거 하나. 요런 상황이 됐을 때는. 자, 이렇게 해주면 한 번 써주고요. 자, 이 상황에서 좀 달라집니다. 이 두 부분을 바꿔주게 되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두 부분을 바꿔주게 되면 맞고 이 두 개가 바뀌어야 되는 상황입니다. 두 개가. 이게 이렇게 두 개 바꿔주는 상황보다는 공식이 그나마 조금 짧아요. <laughs> 나중에 볼 땐 별 차이 없어 보이겠지만 그나마 조금 짧습니다. 바꿔주는 상황에 이렇게 두 개 놔주시고 한번 돌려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돌려주시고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와있죠. 돌려줍니다. 이렇게 바꿔주고요. 이렇게 두 번 바꿔주고 대만 이렇게 돌려서 바꿔줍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긴 이렇게 돌려주시고 한번 돌려주세요. 이렇게 돌려주시고 이렇게 바꿔서 돌려주세요. 내려서 돌려주시고 돌려서 올려주시고 이렇게 맞춰졌죠? 네. 이 부분 공식이 워낙에 길기 때문에 제가 약간 편법으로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. <coughs> 네. 음, 이 두 부분 바꿔주는 공식은요, 영상 중간에 보시면은 그 밑에 댓글로 나가잖아요. 그거 보시고, 그거 보시고 해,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면 돼요. 근데 아마 중간에 외우다가 포기하실 것 같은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 바꿔주는 방식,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바꿔주는 방식으로 맞추게 됩니다. 두 개를 바꿔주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, 그러니까 예외 상황인데 이 두 상황을 바꾸게 만들어주는 방식으로 만들어서 그 그나마 조금 짧은 공식을 이용해 맞춰주는 겁니다. 네, 그러면은 스퀘어 강좌가 끝났으니까 이제 다음에 삼삼삼 큐브 중급 공식하고 이제 삼삼삼 큐브 초급 공식 리메이크랑 이 큐브도 네, 강좌 진행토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